왜?
야, 여기 잘못 썼어. 여기 앞에 돌. 나 봐줘야 돼. 어, 커, 커, 커.
이 새끼 싸가지 없이 저기 올라갔어.
아!
삼뚝이라고. 오, 뭐.
<laughs> 아, 길이 없네. 이야, 요야, 요야, 요.
우와, 구상이다.
오,
<laughs>
이거 잘못한 것 같은데?
맞아, 민트 형 그거?
그럼.
보이질 않아.
하나 기절? 여기 기절. 여기 또. 여기 기절 살려.
여기 핑 끝에.
여기 기절. 하나 남은 거 아니야, 이제?
여기 2번 핑.
내 앞에.
아,
컷, 끝.
아니야.
나이스, 나이스.
1 킬. 1 킬이네.
그치, 사람이 살다 보면 가끔 못 맞출 때도 있고.
아,
양킬.
나이스. 다른 팀 붙었나 보다.
아, 알아요. 딴 팀 있어.
아, 안에 하나 있던디?
잠깐만. 천천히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올 수 있어?
아니, 방금 발소리 들은 것 같아서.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따개비고요. 이거?
4개 3분만 시간 주셈.
여기 기절. 새끼. 아, 나 7 타웠는데?
오, 나이스.
아.
아, 개빡쳐. 나만 복귀 전 못 갔어.
내 확인 안 찍어도 돼.
아, 보여주네?
오, 보내줬다. 세 마리. 내, 그냥 내 삼각형으로 세 마리. <laughs> 제 엎드리는 애 봤음?
너 끝? 어, 짱 귀여워.
<laughs> 아,
빨림 내가 살아온다면 8배를 줄게.
빠밤.
오, 사망 플래그 떴다.
예, 일부러 말아.
<laughs>
그래서 일부러 말아.
<laughs>
대단하다.
와, 나 튕겼어. 아,
어?
헐.
차 멈췄다.
Oh my god, oh my god.
SW 방향에서.
자기장이 거의 다 왔어. 부활.
로딩이 안 돼.
거의 다 왔는데?
3, 2, 1.
세웠어요, 애들.
확인. 차 탈게.
200.
아, 부활 죽겠다, 이거.
200 방향 세워.
안 되겠다. 아, 이거 안 되겠다. 존나 멀어서 안 되겠다. 아, 죽었다.
안 돼!
살려줘.
8배 살포시 버리고? 보급 먹으러 왔다, 얘네.
죽어.
<laughs>
보급 먹으러 왔어요?
자기장에 죽었어. 자자장장장.
너가? 그래.
아, 그래.
여기로?
확인.
아이고, 웨이 찍느라 바쁘네, 바빠. <laughs> 왜 이렇게 웨이가 신났어?
그니까.
아, 내리는 거 까먹었다.
나도, 나도. <laughs>
<laughs>
골드도 웨이 찍느라 그랬지? 다 알아.
아니, 안 내리는 줄 알았어. 둘 다?
이제 확인해.
가운데? 하나 더.
하나 더. 정도.
민정.
뭐야?
내가 지금 갈 상황이 안 됨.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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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잠시.
거기 있어봐.
난 천천히야.
잡아야 돼.
어! 피 빨고 와, 달림.
담벼락? 담벼락?
예, 바깥 담인 것 같아.
응, 저쪽에 있어. 세 명인데 두 명 눕혔잖아.
아, 그래? 나 모르지.
일로 온다. 일로 온다. 바보. 거기 중문, 중문. 두 명 다. 하나 더.
아! 얘도 기절.
나이스.
얘네 끝.
존내 맛있게 먹었다, 얘네. 왜 이렇게 맛있게 먹었냐?
아, 누가 <laughs> 다 가져갔어. 5탄.
<laughs> 아, 씨!
어, 거.
<laughs> 꼭 이러고 있네.
아, 총 바꿔. AK 있어.
아, 약 좀 주고 올 걸 그랬나?
죽겠.
엄셜령.
세웠어. 우리 쪽으로 왔다.
야야야, 팔, 너 보인다. 저기 끝에 보인다고. 끝에 보인다고, 너.
들어온다, 얘.
침착해.
그럴 수 없어.
옥상 탄다, 옥상 탄다.
탔다. 이미 탔다. 아씨, 좀만 일찍 볼걸. 옥상 기절. 지붕 기절.
내 쪽 붙는 중.
근데 같은데?
어떤 거 계셔?
아씨, 보고 있었네.
어.
어디?
여기 살리고 있어. 나 지금 내 코앞에 살리고 있어. 바로. 아니다, 도망간다. 내 앞에, 내 바로 앞에.
아, 총알 갈아야 돼. 총알이 아예 없어. 바로 감.
내 앞에 바로 코앞에. 나이스.
살려야 돼. 나이스. 아, 쏘리. 나이스.
아! 에?
민정부터 살림.
아, 먼저 살.
야, 야, 뒤에 또 왔어. 뒤에 또 왔어. <laughs> 괜찮아.
<laughs> 까비.
아니, 왜 다 우리한테 먹냐고. 아, 개빡치네.
아, 그 이상한 폭이 왜 죽냐고. <laughs>
아, 폭 떨어뜨리는지 몰랐어.
아, 나 점프 샷건 하다가 죽었어. 까불다가.
잘 놀았다. 아씨, 저 핑 뭐야. 가려고 했더니 늦었잖아.
그치? 안 늦었다고?
어,
어디 감?
아,
호동이나 가자. 고구마 언제 와? 고구마?
맞아.
참,
어? 터져서 맞았다.
꽁치.
어떡하지?
네.
고구마 잠수?
저기, 저기 준내 많음.
와, 진짜 존내 많다.
어디?
뭐야.
우측.
저기 뭔지 맞냐?
와.
와, 나,
여긴 없어? 고구마 왜 어디가, 왜 이렇게 안 왔어? 아라라라.
둘이서도?
고구마 너 걔 왔냐?
지금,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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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laughs>
다 있어?
다 먹혔어요. 나 지금, 이거,
<laughs> 빨리 구해주러 가. 차 타고 빨리 구해주러 가는데. 총 하나 들고 갈게.
여기, 아니, 사피, 사피, 사피.
기다려봐.
언니, 사피.
사핑 없, 아, 저 멀리?
사핑이라고?
여기다 옴.
그 카구팔이 여기까지 들려?
뭐야, 포냐, 있구나.
와,
왜?
아니야.
나 숨어있다 방금 잡았어요.
혹시 모르니까.
아, 여기도 있지?
네, 거기서 싸웠는데?
어, 깜짝이야, 씨. <laughs>
<laughs>
핵 무섭겠다.
<laughs>
<laughs>
아!
쟤 세웠다. <laughs>
맞아.
우리한테 걸릴 텐데.
아, 보이지? 보이지 저거. 한 대 맞았다.
응, 여기 내려도 되고.
아, 이거 돌로 치면 될 것 같은데.
얘 피 터지는 애 개피.
여기 돌에도 있음?
나이스.
2번 돌에도 있음?
이번 도로 확인했고.
저 보인다.
에미사 소음기?
그거 기절.
에, 앵왕.
나이스.
하나 더. 핑, 돌. 끝.
나이스.
끝! 어, 근데 얘 살아있는데?
나이스.
얘 살아있는데?
얘는 다른 팀인가 봄?
그런가 봄. 나 길 잘못 가고 있는 것 같아. 그치?
한번 살짝 왼쪽으로. 살짝 왼쪽으로. 왼쪽으로.
흠!
왼쪽으로. 어?
<laughs>
<laughs>
힘줬어.
어디, 차를 어디 올려?
뭐야?
이거 이따 쳐달라면 되고.
어, 뭐야?
뭐야, 얘 세워버리네, 얘네.
어?
그 개피, 아, 오케이.
아니야.
살려줘.
어디 있어?
살려줘.
어어어어. 둘이 언제 기절했냐?
둘 다 맞았어, 저기. 세워가지고.
자, 골드님 살릴게요.
그럼 나는 바보 살릴게.
둘이 거기서 뭐해? <laughs> 살려달라니까.
<laughs>
와, 쟤 왜 이렇게 잘.
아, 그냥 살려도 되긴 해.
아, 뒤에서 맞았구나. 뒤에 왔어, 뒤에.
아이고.
뒤에 왔어.
아, 뭐야.
우리 연막 아무도 없냐?
연막 없었어.
응, 연막
나도 없어가지고.
아까 다 썼어.
이제 떨어진 애도 있음. 총 없나 봐. 한 명 총 없다.
아, 내 앞에 하나.
필이야. 잡아줘.
아, 내 시체 쪽 살리는 중.
와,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여기 있다!
아, 거기 가서 살렸어?
아이고, 푸아 다골 당했어?
아, 이거.
바로 살려줘.
<laughs> 하하하하.
야, 내 발톱 건들지 마라.
나 피 먹는 중?
아,
나 피가 없어.
바로 온다. 뒤에 바로 와요. 어떡해, 이거. 아, 큰일 났다.
괜찮아, 가고 있어, 가고 있어. 또 있어? 또 있어?
몰라. 확킬 내봐.
딴 팀 왔어.
어, 다 확킬 내고, 여기서 살리면 되겠다.
잠깐만, 조용히.
얘네 팀 하나 또 기절했어.
나이스. 으로 끌렸고.
얘네 팀 끝났어. 한 팀 더 남아. 라스트 한 팀.
내 살린다?
왼쪽 하나. N방향 335.
쉬쉬쉬.
약 있어?
네, 알겠어요.
밖에, 밖에, 밖에. 밖에.
아, 저 쨘 뭐야. <laughs> 아, 무슨 피쳤고. 나이스. 하나, 앞에 하나 더, 하나.
아! 천천히, 천천히.
투다, 투다.
아, 둘 다 two인데?
투투투투. 아니, 아니, 난 괜찮아. 나
기어봐,
아니, 살릴 수,
서.
기어봐. 기어봐. 아, 자요?
아니, 둘 다 살릴 수 있어. 살릴 수 있어.
아, 기어봐봐, 기어봐봐. 좀 기어봐봐.
기어가면 더 피 빨리 달잖아?
안 단다니까.
안다,
알았다, 네. 총알 잘 주워놔서.
나도 살려줘.
<laughs>
어, 뭐야? 우리 죽은 사람 있어?
나 시작이 안 됐어.
아, 뭐지?
시작하니까 죽어있던데.
아, 오케이, 오케이. 여기, 여기 DMR 소음기 남아.
시작이 안 돼, 이러고 있네.
피로, 피로.
<laughs>
<laughs>
어, 오케이, 오케이. 좋아, 놈. 아, 안 좋아져. <laughs>
<laughs>
아, 네, 즐게 마세요.
네.
자러 가?
맘.
응, 잘 자.
여기 사람 있어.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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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사람 사운드, 발 사운드.
응? 어디?
Ping, ping, ping.
아이고. 앞에 보면 돼?
앞에 오면 될 듯?
이번 핑에도 있음. 하나 잡았으니까 도망가실?
어, 오케이. Not bad.
어?
아, 제자, 그냥.
아, 로딩된 김에 죽는 거 구경하러 왔는데.
그래, 잡아.
까비? <laughs>
어디 갔지? 아, 여기 있다.
앞에 있어, 돌에.
아, 까비.
차 타러 간대?
핑 바위까지. 나이스.
거기. 포터 연막했네? 지가 했나?
야, 핑집 싸우고 있다.
뒤에 오토바이. 1평집에. 오토바이 한 대.
여기 아래나 잡아줘. 둘 고립돼 있어.
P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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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ping. Ping에 사람 있었고.
저런 거 하나 잡아야겠다. 상관없다.
나이스.
나 뒤에 본다?
아, 까비.
아우! 못 봤어. 돌 위에 있어.
그 위에 둘, 돌 하나. 아닌데? 얘 하나, 돌 하나 라스트.
어, 걔 라스트다.
하나 라스트.
할 수 있다.
뛰었다.
이겼어요?
그렇지.
나이스!
나이스.
아주 예측 고도타.
좋았다.
네.
아, 막판을 이렇게 치킨으로 나이스.
고생했어요.
나이스.
나이스요.
아니, 나가면 안 돼. 딜 얼마나 보라고.
왜? 적당히 했겠지.
내 거 봐주라고, 내 거 봐주라고.
당했을 거예요. <laughs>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오케이, 오케이. 다들이.
난 신나게 재밌겠다고. <laughs>
어, 뭐야. 나보다 더 많이 넣었네?
나 많이 했지, 되게.
오, 뭐야, 뭐야.
아, 아, 뭐야.
야, 킬 뭐야?
아,
킬 뭔데?
아니, 아니.
푸알린 거 뭐야. 푸알린 거 뭐야, 저거. 어, 푸알님만 딜 하잖아.
아, 나이스.
아,
아, 고생했다. 막판 치킨 기분 좋네. 굿.
고생했어요.
안녕.